生命白白犧牲。咩都識啊！我係想你哋有判斷能力。頭先我派俾大家嗰啲煙，俾翻我。做翻啲嘢話俾人知，你係得嘅。記住，You can do it。
이 학교 짱이 누구야?
지환이 데리고 오라니까?
누구야 지환이가? 데리고 와.
난 지환이 불러.
자, 간다. 그냥 자고 있을게. 돌덩인데. 뭐라도 하란 말이야. 뭐라도. 단 그 뭐라도가 인생에 도움이 될 만한 것들. 아, 우리 친구들 오늘 또 즐거운 시간 한번 보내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이 학교 짱이 누구야?
이 학교 짱이 누구야?
선생님 누군지 알아? 여기 딱 써져 있네.
네, 찾아봤어요.
와, 지역군 유튜브 찾아봤어?
유튜브에서 찾아봤어요. 네.
어?
이상사.
실제로 보니까 어때? 너무 잘생겼어. <laughs> 선생님 딱 보고 이제 궁금한 게 있으면 딱 질문.
해외 파병 가보셨나요?
어디로? 아프가니스탄.
아, 팀플레이 가신 거 올리지 않았나?
구독 눌렀어 안 눌렀어?
눌렀습니다.
<laughs> 형이라고 할게. 자, 그러면 이거부터 먼저 한번 물어보자. 내가 인문계로 왔는데 좀 후회스럽다. 나는 공부에 크게 흥미가 없다. 나는 아직까지 꿈이 없다. 우리 집안 가정 형편이 찢어지게 가난하다. 창피하나? 아니야. 내 얘기야, 내 얘기. 그 모든 것들이 내 얘기라고. 선생님 학교 다닐 때 공부를 너무 못했어. 밑에 몇 명 없었단 말이야. 좋아하는 운동도 마음껏 못했어. 왜? 가정 형편이 안 좋으니까. 근데 그런 거는 창피한 게 아니야. 어차피 바꿀 수는 없잖아. 인생을 바꾸고 싶으면 너희들이 성장을 해서 바꿔야 되는 거야. 그래서 형이 이 자리에 온 거야. 포기하지 말라고, 포기하지 말라고. 자, 돈이 없어도 되고 실력이 없어도 돼. 그 대신 딱 하나만 찾아보자고, 이 시간에. 그래도 나는 뭐라도 한번 해보고 싶다. 그 마인드만 오늘 딱 심어놓으면 된다. 이해했지?
네.
그래서 선생님이 오늘 설명할 건 직업군인에 대해서 설명을 할 거야.
네.
직업군인.
제가 가슴 펌핑 그거 움직일 수 있어요?
가서 펌핑?
오!
이거 어려운 거 아니야. 공부보다 쉽다. 그 미군 흑인 몸에 딱 했더니 이제 얘가 으아 막 이러는. <laughs> 운동 좋아하는 친구들은 엄청 쫄깃할 거야. 자, 운동 좋아하는 친구 손 한번 들어보자. 어? 운동 많이 좋아하네? 군대 가려면 무조건 체력 측정을 봐. 기본적으로 체력 측정을 보고.
끝나고 사진 좀 찍어도 돼요?
그렇지. 그래서 이 가방 안에 형이 군복을 딱 챙겨왔어. 그리고 특전사는 큰 틀로 보면 총 3개의 부대가 있다. 군대에 소속돼 있는 대학을 갈 수 있어. 그게 우리 친구가 가 있던 상관학교야. 자, 부사관은 기본 자격이 고졸이면 된다. 형이 특수부대를 나와서 특수부대만 얘기하는 거고, 군대도 마찬가지야. 이제 좀만 쉬었다 할까? 예.
네, 이 친구랑 80만 원 해봐.
자, 간다.
왜 소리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왼손이 더 세니까.
야, 김유엘 나와.
들어와. 들어와. 오, 시작.
지환이 데리고 오라니까?
누구야, 지환이가? 데리고 와. 학교장 누구야? 시작.
야, 지환이 불러. 알았어, 정말야 들어와.
자, 간다. 자, 힘줘봐, 힘줘봐. 아, 이거는 그냥 자고 있을게. 불쌍인데. 해봐. 가자, 이제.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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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네, 이겼다.
자신감으로. 아, 내가 이걸 견뎌내고 버텨내고 그리고 그 안에서 멋진 걸 해내고, 죽이 되든 밥이 되든 그냥 학교에 붙어있어. 알았어? 이 아저씨가 땡땡이 까가지고 또 여자친구 생기고, 여자친구 있는 사람 손. <laughs> 여자친구 사랑해?
당연하죠.
그래? 사귄 지 얼마나 됐어?
22일인가 됐을걸요.
뭐라도 하란 말이야, 뭐라도. 단 그 뭐라도가 인생에 도움이 될 만한 것들. 자, 이게 작전복이야. 이런 군복들. 미군하고 훈련받느냐 물어봤잖아. 미군하고 그때 훈련받고 3년 전에 붙여놓은 거다.
오.
자, 우리 친구는 손. 우리 친구는 이거 한번 위아래로 바지 벗고 입어보고. 자, 우리 친구도 자, 입어봐. 좋아, 뭔가 멋진데? 자, 이제 팔짱 끼고 멋있게. 그렇지. 저 친구 어마어마한데?
좋았어, 멋있어. 예비군 복장이야.
진짜 오실 줄 몰랐는데 진짜 오셔가지고 놀랐고요. 이사사님이 저한테 이거 주셨거든요. 이거 제가 꼭 간직해서 나중에 성공하면 꼭 이거.
원래 군인에 대한 딱히 그런 관심이 없었거든요. 근데 막상 수업 듣고 나니까 군인에 대해 약간 더 관심이 생긴 것 같고, 네, 한번 가서 한 번쯤 찾아서 볼 것 같아요.
자, 이제 또 수업이 끝나고 왔습니다.
오늘 수업 어떠셨나요?
우선은 역시 어리고 활발한 친구들 덕분에 좀 수업 재밌게 했고 좀 즐거웠습니다. 예, 애들이 말을 잘 듣네.
보니까 팔씨름을 한 30대 1로 하시던데.
남자 학교 오면 좀 힘들어. 애들이 계속 팔씨름만 하자고 하니까. <laughs> 네, 펌핑이 많이 왔어 오늘. 오늘 운동 따로 안 해도 되겠는데. 오늘 즐거운 시간이었고 오늘 또 우리 아이들이 즐거워하는 것 같아서 또 한편으로는 마음이 놓입니다. 오늘은 서석고등학교 와서 우리 또 어린 친구들하고 또 즐거운 시간 보내고 돌아갑니다.
이번이 처음은 아니시잖아요.
지금 3년째 하고 있고 코로나 때 이제 한 1년 정도 안 했었죠. 보통 평균적으로 한 달에 한 4번 정도 다니는 것 같아요.
아니, 강의는 이제 고등학생들한테 하는 거잖아요.
네. 예.
어떤 주제로 하시게 되는 거예요? 직업.
예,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세 가지 활동을 하거든요.
네.
직업군인, 그리고 스포츠 전문가, 그리고 하나가 더가 이제 솔직히 말하면 제 강의는 직업의 소개보다는 어린 친구들이잖아요.
네.
좀 뭐라도 했으면 좋겠는 거야. 너무 놀지 않고. 예, 제가 후회하는 부분도 그런 부분이거든요. 솔직히 말하면 정신교육, 정신교육.
약간 경험에서 우러나오는 인생 조언이네요.
예. 그래도 조금 더 나이를 먹은 형으로서 그렇게 제가 시행착오로 겪었던 과정들, 그런 부분들은 우리 동생들은 조금이나마 겪지 않길 바라는 마음으로 이렇게 오는 거지. 솔직히 이 친구들이 직업군인을 안 해도 돼. 뭐가 됐든 좋으니까 뭔가 꿈을 가져라. 그게 제 강의의 포인트죠.
학생들이 그런 마음을 뭐 알아준다면 되게 좋겠네요.
10명이라면 10명 다 알 거라고는 절대 생각하지 않아요. 한 100명 중에 1명 정도, 한 반에서 1명 정도 꼭 DM을 보내요. 그런 친구들 때문에 가는 거예요. 그런 친구들 이야기 들어보면 다 사정이 있거든요. 저를 보고 조금이나마 꿈이란 걸 가지고 그런 모습들이 너무 좋아요. 그리고 뿌듯해. 그 뿌듯함 때문에 솔직히 가는 거예요. 간절한 친구들이 있어요. 더러 간절한 친구들이 있어. 그래서 그런 친구들한테는 제가 센터 운영하잖아요.
네네.
무료로 와서 운동하고 가라고 그러게 한 친구들도 몇 명 있어요. 대신 비용 일절 안 받고.
어떻게 보면 먼 미래에 이상사님의 후배가 될 수도 있는 거겠네요.
그래, 그것 때문에 이런 친구들이 또 직업군인이 돼서 정말 잘한다. 근데 너는 왜 그렇게 다르냐라고 했을 때, 아, 예전에 저희 학교에 이상사라는 사람이 찾아왔는데 그 사람 보고 제가 꿈을 키웠습니다라고 칭찬을 받는다면 그것도 내 자기 만족이라니까. <laughs>